왼발 오르막 벙커샷 같은 경우에는 공을 띄워서 아웃을 시키는 데는 어떻게 보면 제일 가장 쉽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하면 이제 경사면 때문에 그런데요. 일단 어드레스 때는 이 척추의 기울기를 이 경사면에 맞춰서 이렇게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어, 공의 위치를 좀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왼쪽의 경사면이 이렇게 높고 우리가 척추의 기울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뒤쪽을 맞게 될 확률이 높아요.
네네.
네, 좀 두껍게 맞을 확률이 높아서 공의 위치는 살짝 중앙보다는 한 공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살짝 우측으로 옮겨놓고 쳐주시면 훨씬 더 공을 컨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헤드를 오픈을 시킬 건데요. 어, 우리가 일반적인 벙커샷을 하듯이 이렇게 그냥 오픈을 시켜놓으면 우리가 이렇게 척추각이 이렇게 기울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로프트 각도 기울기에 따라서 이렇게 뒤로 눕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거리가 덜 나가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뜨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과하게 열지 마시고 그냥 살짝 연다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제 스윙을 할 건데, 이제 스윙을 할 때 여기서 이제 주영님의 문제점이 보여요. 뭐냐면 스윙을 하는 동안 이 척추의 기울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 상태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, 이 척추의 기울기가 만약에 백스윙 때 바뀐다든지 아니면 치는 순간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맞게 되면 이 경사면의 왼쪽이 높잖아요. 그래서 박혀 맞게 되면서 오히려 아웃을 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스윙을 하는 동안 기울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는 느낌으로 쳐보시면 굉장히 뭔가 이렇게 위로 올려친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. 네, 그럼 제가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. 자, 몸의 기울기를 경사면에 맞춰주시고 공의 위치는 중앙보다는 살짝 우측으로 옮겨주시고요. 음.
음.
네.
아.
그런데 아까 이제 주영님이 치셨을 때 잘 안 됐던 이유가 약간 앞서 저희가 스윙을 할 때도 약간 이게 역피봇 떼듯이 왼쪽에 올라가셨잖아요.
그렇죠.
내려가셨잖아요. 이렇게 내려간 상태로 공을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치다 보니까 헤드가 잘 빠져나오지 못해서 이렇게 풀썩하는 공이 나왔던 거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어드레스 때 내 척추각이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굉장히 쉽게 아웃이 됩니다.
클럽이 잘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. 모래한테 이렇게 잡아먹히는 게 아니라
네, 네, 네.
네.
그렇죠.
이렇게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.
그럼 척추각을 먼저 잘 유지를 하고 그다음에 또 헤드를 조금 열고 그렇게 두 가지 팁을 알려주셨는데 채도 좀 짧게 잡는 게 낫나요?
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어떻게 하는 게 낫나요?
어, 일단 조금 짧게 잡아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컨트롤하기는 훨씬 쉬워요. 너무 길게 잡는 것보다는 여기서 만약에 우드를 친다고 한다면 굉장히 어렵겠죠.
네네네.
클럽이 길면. 그래서 이 컨트롤하기가 쉽게 조금 짧게 잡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
음, 어떤 분들은 오히려 발을 막 이렇게 더 깊게 묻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아, <laughs> 네. 네, 맞아요. 어, 사실 벙커에서 굳이 발을 묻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, 이게 모래바닥 위에 그냥 발을 이렇게 얹어 놓으면 백스윙 하는 동안 이렇게 미끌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미끌리지 않도록 하체를 잘 잡아두기 위해서 이렇게 묻어두는 건데, 이것을 또 너무 과하게 정말 저 밑까지 내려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네, 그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발을 묻는 이유가 발을 잘 잡아주기 위해서도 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발이 이 지면에 공보다 아래 있게 되면서 좀 뒷땅을 칠 확률이 높게 만들기 위해서 다 이 발을 묻는 건데, 너무 많이 묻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컨택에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내 발이 어느 정도 이 흙이 잘 잡아준다, 내 다리가 흔들리지 않는다 정도로만 잘 묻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지금 왼발 경사면을 봤잖아요.
네.
그럼 다른 쪽에 또 경사면을 했을 때에 어려움도 있을 것 같은데 좀 다를까요?
어, 왼발 내리막 샷은 사실 페어웨이에서도 좀 까다로운 샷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왼발 내리막 샷도 왼발 오르막 샷과 마찬가지로 기울기를 경사면에 맞춰서 이렇게 좀 기울여 주시고요. 어, 이제 헤드는 당연히 이 기울기에 맞춰서 이렇게 척추 이렇게 기울이면 이 헤드가 같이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로프트 각이 서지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탄도가 좀 확보가 안 되는데요. 그래서 헤드는 좀 과감하게 좀 열어주시고요. 그리고 공의 위치도 살짝 중앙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좀 옮겨 놔 주시고요. 자, 이제 스윙을 할 건데, 스윙을 할 때는 이제 척추 각의 기울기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좀 들어보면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진다는 느낌이 들어요.
음.
근데 만일 여기서 이 척추각이 이렇게 변하게 된다면 오른쪽 면이 높으니까 당연히 너무 두껍게 맞는 샷이라든지 좀 과하게 뒷땅에 맞을 확률이 높겠죠. 그래서 최대한 기울기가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스윙을 해보시면 스윙을 하는 동안에도 이 기울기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 중요한데, 만약에 이거를 이제 띄우려고, 사실 이 왼발 내리막 샷 같은 경우에는 공을 띄우려다가 미스가 많이 발생이 되잖아요. 어, 우리가 사실 저는 골프가 좀 자연을 이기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람이 많이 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바람을 이기려고 치기보다는 좀 바람을 이용을 해서 치시는 것이 훨씬 더 미스를 줄일 수가 있는데, 마찬가지로 당연히 로프트각이 많이 서지게 되면서 탄도가 확보가 안 되는데 이것을 내가 인위적으로 띄워치려다 보면 이렇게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결국 뒷땅이라든지 여러 가지 미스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이 경사면 따라서 스윙을 한다 생각하고 탄도가 낮게 가는 거를 인정을 하고 일단 치시는 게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쳐보시면, 스윙을 해보면 약간 느낌에 내 몸이 뭔가 앞쪽에 있다는 느낌도 들 수 있고요.
또는 이제 저는 그런 이야기도 좀 많이 해요. 좀 걸어 나간다는 느낌을 한번 쳐보세요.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는데, 자, 그러면은 제가 한번 좀 이 경사면 따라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헤드를 많이 열어주고요. 기울기 기울여주고 척추각 유지된 상태로.
나이스.
네. 확실히 오르막에서 쳤을 때보단 탄도가 좀 늦, 높, 낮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 팔로우 쪽이 좀 낮아, 낮게 간다는 느낌도 괜찮고요. 좀 그 느낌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예 어드레스 때 오른쪽 무릎을 살짝 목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할 때는 이 눌러준 이 무릎 각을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뒤로 눕거나 좀 이런 부분을 좀 방지하기가 쉽습니다. 네.
음.
모두의 골프? 스크린골프존.